네, 안녕하세요. 호로비치를 위하여라는 작품이에요. 엄정화 씨 나온 작품이죠. 이 작품은 사실 그렇게 유명한 작품은 아닙니다. 일단 저도 보지 않은 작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생소한 작품일 거라는 생각이 되는데 실제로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두 사람. 한 사람은 자신의 재능이 없는 것에 대한 상처, 그리고 한 사람은 어머니가 죽었을 때, 아이죠. 어머니가 죽었을 때의 트라우마, 이제 이런 것을 안고 교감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실제로 줄거리는 뭐 아주 간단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 설명을 드릴 게 아예 없고요. 그 다음에 출제 포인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사건의 극적 효과였는데 이 콩쿠르장의 조명이 이 경민이의 그 트라우마를 자극해서 결론적으로는 자신의 재능을 드러낼 수 없게 된 점. 자, 그런 점. 그리고 또 주목할 거, 요 대사 요런 장면들이랑 그 다음에 내용 기능 이런 것들이 EBS 문제에서 나온 것을 이제 응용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여긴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또 실제 요 부분이 이따 문제에 있기 때문에 거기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말 아무런 설명 없이 문제를 푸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 장면에서는 설명을 드릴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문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바로 정답이 2번입니다. 경민은 어색한 분위기에 적응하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불빛이 반짝했던 어머 트라우마 이런 것 때문에 그렇게, 아이고 너무 빨리 넘어갔는데, 어머 트라우마 이런 것 때문에 난동을 부리게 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색한 분위기랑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실제로 시나리오든 희곡이든 소설이든 문제가 나올 때 전체를 다 보여주고 하질 못하기 때문에 전체에 대한 심도 있는 문제를 물어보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시 이 작품 어차피 전체 줄거리를 알고 가실 거고 이 작품이 출제가 됐을 때는 그 해당 부분만 열심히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어렵게 뭐 생각할 부분은 없겠고요. 그 다음에 자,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이라 그랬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역을 볼까요? 기역을 보시면은, 자, 경민아 얼른 쳐 보니까 연주를 재촉하는 게 맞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정답이 1번입니다. 자, 나머지도 보겠는데 니은을 보시면은요, 니은. 자, 니은은 윤경민 보호자 아이 좀 달래세요 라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까 허둥댄다기보다는요 수습을 잘 하려고 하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디귿 보면은 저 두 분 미국에 있을 때 은사님이었어. 부인은 바이올린 교수고. 자, 이거를 구태여 설명해주는 이유는 바로 이 장면을 통해서 알 수 없는 정보를 제시하는 거죠. 3, 4번 같이 설명하면은 서로 바뀌어 있습니다. 서로. 리을도 확인해보면요, 브라보, 영어니까 좀 어떻게 읽어야 되죠? 브라보, God's gift, very talented, wonderful.
이게 바로 한국식 발음입니다. <laughs> 이렇게 하지 마세요. 자, 어쨌든 그래서 서로 뒤바뀌어져 있죠. 리을 부분이 바로 핵심 정보, 즉 그 소년의 연주가 훌륭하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5번은 설명을 생략합니다. 자, 이 작품은 제가 유례 없이 정말 아무런 설명 없이 문제를 풀었는데 실제로 아주 쉬운 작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이게 무슨 상징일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실제로 등장하는 지문에만 집중을 해서 풀면은 충분히 잘 맞출 수 있는 그러한 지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맨 마지막 멘트 아시죠? 화이팅!